앞머리 길이가 길다 보면 볼륨 살리는데 더 빡세고 방향감 잡으면서 고정시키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헤어마술사입니다. 요즘 고객님들이 리프 스타일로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. 저도 예전에 많이 추천드리기도 했고요. 하지만 부작용이 너무 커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하시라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뒷머리 관리가 어렵다. 사진을 보시게 되면 얄쌍하게 떨어진 뒷머리 보이시죠? 요즘 같은 겨울 옷 스타일과 매우 맞지 않은 스타일인데요. 물론 목을 덮어줘서 보온 유지는 좋기는 합니다. 하지만 두터운 옷깃이나 패딩 등에 의해서 뒷머리가 눌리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요. 슬림한 느낌으로 이쁘게 떨어지면서 빠져야 할 뒷머리가 불룩해지거나 눌려서 뻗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서 본연의 멋이 없어지며 더 지저분하게 보여요. 또한 곱슬머리인 분들은 어느 정도 뒷머리가 자라게 되면 문어발처럼 뒤집어지고 무겁게 떨어져요. 물론 매직을 하면 괜찮긴 하지만 뒷머리는 빨리 자라기 때문에 유지력이 짧은 단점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앞머리 머리 길이가 길어 컨트롤이 어렵다. 여러분들 에즈펌 스타일 많이 하셨죠? 바로 요런 스타일. 여러 번 손으로 만지고 올리고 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능숙해져서 편하게 만지게 되는데요. 리프 스타일 같은 경우 요거의 길이보다 보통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길어요. 앞머리 길이가 길다 보면 볼륨 살리는데 더 빡세고 방향감 잡으면서 고정시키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. 물론 연예인들이야 저와 같은 스타일리스트들이 항시 대기해갖고 이쁘게 잡아주는데 우리는 일반인이잖아요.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스타일을 잡더라도 컬감이 빨리 사라지고 볼륨까지 금방 빠지게 돼서 관리하는 남자라기보단 지저분한 느낌을 어필할 수도 있는 점 참조하세요. 세 번째, 퍼머를 주기적으로 해줘야 된다. 두 번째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앞머리뿐만 아니라 뒷머리까지 긴 기장감으로 인해 방향감과 볼륨감을 위해서 빡신 손질이 필요하는데 그나마 펌을 해야 비슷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하나 더, 머리 길이가 길게 되면 머리카락의 길이 때문에 중력, 무게감으로 인해서 펌을 해도 단기간에 볼륨이 빨리 사라지게 됩니다. 한마디로 다른 퍼머의 유지력과 비교했을 때 퍼머 주기를 좀 더 빨리 해주셔야 스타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좀 귀찮겠죠? 항상 유행하는 스타일이 매년 있지만 그 스타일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스타일인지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인지를 제가 말씀드린 정보 꼭 체크하시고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신중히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헤어마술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